흑반 형들 반갑습니다. 비트원 코인 형들 어, 지갑 주소를 추가하는 방법을 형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형들 비트원 코인을 무료로 받았습니다. 흑반 유튜브 함께 비트원 코인을 무료로 받았고, 이제 이 코인이 나중에 staking이나 풀에 예치하면서 수익을 우리가 어, 증대화 시킬 겁니다. 그 전에 형들이 하셔야 될 것은 트론링크를 설치하셔가지고 그 트론링크에 형들 지갑을 추가하는 역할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. 여기까지 오고 나서 그 다음 단계를 다음 영상에 제가 또 올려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. 자, 지갑 추가는 어떻게 하냐면 형들, 자, 트론링크 눌러가지고 형들 이런 메인 화면에 들어옵니다. 메인 화면에 들어와서 preference라는 걸 클릭합니다. 클릭하시고 나면 자, 형들이 네임드 여기 위에다가 어, 비아이원이라고 씁니다. 비아이원 치고요. 자, 검색란에다가 BIO 대문자로 치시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, 여기 보시면 형들 문양이 있는 거, 문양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왕관 모양 티알씨 이십 적힌 거 이겁니다. 이거 오른쪽 보시면 형들이 체크 있죠. 어, 체크 하셔가지고 등록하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BIO 코인 일단 두 개를 했습니다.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된 코인이죠. 여기 보시면 형들 어, 아무런 모양이 없는, 문양의 모양이 없는, 그림이 없는 밑에 있는 BIO, 이게 잘못된 겁니다. 이거는 형들 지울게요. 지우는 방법은 형들 간단합니다. 자, 보시면 이 버튼 그냥 눌러주시고요. 눌러주고 나면 리무브라는 어, 그 영어가 나옵니다. 리무브를 형들이 클릭하시면 여기 있는 BIO, 어, 가짜 비아이오가 지워집니다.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어, 지갑 추가를 해야 될 거, 그것은 지금 이거다, 이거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.